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최근 들어서 검찰 수사가 굉장히 활기를 띠고 있죠. 아, 그리고 이런 모습 자체가 우리가 처음부터 원했던 모습인데, 아, 지금 이제 꽤 시간이 지나가지고 거의 뭐 한 고발된 지 삼 년 만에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지금 문재인 일가에 대해서 전방위적인 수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보수우파 국민들은 야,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요즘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아, 문재인에 대한 수사가 본격화된다라고 하는 것을 민주당 쪽에서는 정치적으로 해석하려고 하지만 오히려 정치적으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게 늦게 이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봐야지 정상인 거겠죠, 그렇죠? 일반 국민이었으면은 문재인 일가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그 서모 씨라고 하는 사람이 문재인의 사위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일 심 재판 결과도 안 열린다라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아직까지도 무슨 뭐 기소가 안 됐다라는 게 말이 되겠어요? 일반 국민들 같았으면 벌써 일 년 안에 재판이 이루어지고 벌써 뭐 유죄 판결까지도 나왔을 텐데. 그러니까 민주당이 얘기하는 것처럼 정치 공세를 벌이고 있는 수사다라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오히려 봐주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나 늦게 수사가 진행이 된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뭐가 됐든지 간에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갈팡질팡 하면서 굉장히 지금 당황한 기색을 역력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코가 지금 석자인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거든요. 돈봉투와 엮여있는 사람들은 또 지 재판을 관리하고 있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이재명 본인 스스로는 시월 달에 나오는 그 두 가지의 재판 결과, 뭐 선거법 위반이 됐거나 위증교사가 됐거나 이 두 가지에 대해서도 지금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재명에 대한 재판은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유죄가 나올 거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잘 보여주는 게 최근 들어가지고 미친 척하고 계엄령이다 뭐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이거는 반일 선동을 했던 것보다도 더 터무니없는 얘기인데 그 터무니없는 얘기까지도 지금 개딸들을 동원해가지고 어거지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잖아요. 근데 지들도 알겠죠. 이게 중립적인 어떤 사람들, 중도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통하지 않을 거라는 걸 본인들도 알고 있을 겁니다. 거꾸로 생각해 봤을 때 그만큼이나 할 수 있는 얘기가 없다. 할 수 있는 대처가 없다. 이재명의 유죄를 막기 위해 가지고 지금까지 별의별 수를 다 썼지만 재판 지연하기 위해서 무슨 뭐 단식쇼도 해보고 뭐 별의별 쇼를 다 해봤지만, 검사에 대한 탄핵까지도 해봤지만 탄핵해봤더니만 헌재에 가가지고 만장일치로 기각이 돼버리질 않나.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최대한 머리를 굴려낸 게 뭐다? 계엄령이다. 그러면 이제 일반 국민들은 그거를 듣고 저것들이 미쳤나 싶겠죠, 그렇죠? 이십일 세기에 지금 무슨 뭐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한다, 그 근거랍시고 얘기하고 있는 거는 충암고 동문이 뭐 한 네 명이 있다. 군 장성들이 한 사백 명 가까이가 있는데 그 중에 네 명이라고 한다면 몇 퍼센트입니까? 일 퍼센트 아닙니까? 일 퍼센트가 동문이 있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뭐 계엄을 일으키려고 한다라고 하니까 이게 지금 미친 인간들이지 뭐 다른 얘기가 필요하겠어요. 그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지코가 석자인 상황이고 문재인 같은 경우는 그래가지고 홀로 남겨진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다혜 씨가 뭐라고 고백한 겁니까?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큰 나무가 쓰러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무도 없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그렇죠. 민주당 쪽에서도 자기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도와줄 수 있다라기보다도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걸 문다혜 본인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전주지검과 서울지검에서 문재인 일가에 대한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전주지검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일단 문재인 사위의 특혜 채용과 관련된 문제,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민정수석실 등등이 동원이 돼가지고 문다혜의 태국 이주를 도와줬다라고 하는 거, 요 두 가지에 대해 가지고는 전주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고요. 서울지검 같은 경우는 그 유명한 이른바 샤넬 재킷 문제에 대해 가지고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문재인에 대한 범죄 혐의를 우리가 차근차근 좀 제가 분석을 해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전주지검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혐의에 대해 가지고 문재인을 수사하고 있습니다만, 첫 번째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뇌물죄가 적용이 됐다라는 거예요. 문다혜 씨 자택과 별장에 대한 압수수색을 할 때 피의자로 문재인이가 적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뇌물죄가 적용이 됐던 것이냐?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일 첫 번째는 뇌물을 준 사람이 있, 있어야 되겠죠? 문재인이가 뇌물을 받은 지금 피의자라고 한다면 준 사람이 있어야 될 것인데 그게 누구냐? 이상직입니다. 자, 그런데 이상직 같은 경우는 아, 뇌물 공여 그리고 업무상 배임 두 가지 혐의가 지금 적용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업무상 배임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금 일 심 재판 결과도 나왔죠. 그렇죠? 칠십일억, 이스타 항공의 칠십일억을 아, 자기 이제 뜻대로 뭐 회사에 그거 상관없이 자기 뜻대로 가지고 와가지고 타이 이스타젯을 만드는데 설립하는데 썼다. 이 배임 혐의가 아, 사실상 적용이 돼가지고 유죄가 나왔고요. 뇌물 공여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인데, 아, 이번에 같은 경우는 사 개월 정도가 지난번에 선고가 됐던 게 있기는 있어요. 근데 사 개월이 선고가 됐던 거는 국토부 직원의 자녀를 불법적으로 채용했다. 그러니까 어떤 뭐 항공기의 이착륙 편의 이런 것들을 봐주기 위해 가지고 아, 국토부 자녀를 채용했다라고 하는 거. 이것 때문에 지금 징역 사 개월이 선고가 된 적이 있는데, 요거만 보더라도 사실 뻔할 뻔치 아니겠습니까? 이미 그러니까 이상직은 어떤 전과가 있는 사람이에요. 타이 이스타젯이나 이스타 항공기 이런 것들의 이착륙 그런 어떤 노선의 편의를 보기 위해 가지고 국토부 직원의 자녀를 갖다가 채용하는 이런 짓거리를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더욱 우리가 뭐가 의심이 되겠습니까? 문재인의 아들이라고 한다면, 문재인의 사위라고 한다면 더 탐났겠죠. 아니, 국토부 지금 직원의 자녀까지도 이런 식으로 채용하는 인간이 이상직인데 이건 이미 유죄가 나왔고요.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대통령의 사위라고 한다면 눈독을 안 들였겠냐고요. 뭐 침을 질질 흘리면서 그렇게 바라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줬다라고 하는 사람이 일단 이상직이가 있고, 이상직 같은 경우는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 이미 유죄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뇌물을 준 사람은 이상직이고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이 문재인인 것인데, 구체적으로 뭘 받았다라는 것이냐?
일단 첫 번째로 그 사위였던 서모 씨가 타이이스타젯에 근무하면서 급여를 받았겠죠. 그렇죠? 그것뿐만 아니라 체류비도 받았습니다. 급여가 팔백만 원이고 체류비가 삼백오십만 원이에요. 한 달에 그러니까 천오백만 원 정도를 받아가지고, 아, 천백 천백오십만 원입니까? 천백오십만 원 정도를 받아가지고 그 월급을 전체 합쳐봤을 때 이억 삼천만 원을 문재인이가 뇌물을 받은 것이다 라고 검찰이 보고 있고, 아, 그거에 대한 어떤 대가로서 이제 뭐냐, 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진공 이사장 직으로 이상직을 갖다가 앉혀주고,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공천에서도 무슨 영향을 줬다라고 하는 게 지금 그 대가인 것이죠. 아, 실제로 이제 그 이상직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 삼월 달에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이 됐고, 그로부터 사 개월 정도 시간이 지나고 원래는 게임 회사에 다니고 있었던 서모 씨가 갑작스럽게 아무런 자기랑 상관이 없는 타이이스타젯 전무로 채용이 됐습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의심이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냥 의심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검찰은 이제 증거까지도 가지고 있는데, 일단 검찰이 보고 있는 것은 청와대에서 아, 중진공 이사장으로 임명하겠다라고 한다면 민정수석실에서 인사 검증을 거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그 민정수석실의 직원 그리고 청와대 직원이 아, 집단적으로 동원이 돼가지고 아, 사위였던 서모 씨가 이스타젯 항공의 타이 이스타젯에 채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또 문다혜 씨가 아, 타, 그 태국에 체류하는 거를 도와줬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상직에 대한 중진공 이사장 임명 과정에서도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아, 구체적으로는 이천십칠 년도 말에 조현옥 청와대 인사수석입니다. 인사수석이 주재했던 회의에서 이상직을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하자라고 하는 내용의 논의가 오간 것으로 검찰이 지금 판단하고 있고, 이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조현옥 전 수석에 대해서 직권남용 혐의도 마찬가지로 지금 피의자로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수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인사를 논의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 문제는 뭐겠습니까? 그 과정에 불법이 있다면 문제가 되겠죠. 검찰은 그게 불법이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왜? 애당초 이상적, 이상직이라고 하는 사람은 과거에도 주가 조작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전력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인사에 적절치 않다, 부적격이다 라고 하는 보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의도적으로 조직적으로 이상직을 중진공에 앉혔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누가 보든지 간에 부적격자를 앉힌, 뭐를 위해 가지고 뇌물을 위해 가지고 앉힌 케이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질문이 드는 거는 일단 왜 제삼자 뇌물죄가 아니라 뇌물죄가 적용이 되냐라는 것인데, 뭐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자식이 받은 것 같은 경우도 경제 공동체로서 부모가 경제 공동체니까 자식이 받은 것도 그거에 대한 대가성과 그 다음에 아, 다른 어떤 것들이 인정이 된다면, 청탁을 했다라는 게 인정이 된다면 당연히 이제 그 제삼자 뇌물죄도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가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아, 지금 문다혜 씨를 문재인과 경제 공동체로 그냥 봐가지고 문다혜가 받은 것이 곧 문재인이 받은 것이다. 사위가 받은 것이 곧 문재인이 받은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제삼자 뇌물죄로 그냥 보지 않고 뇌물죄로 그냥 이번에 기소를 하겠다라는 게 검찰의 생각인 것이죠. 이렇게 되기 위해선 전제 조건이 한 가지 필요한데 문다혜 씨랑 그 다음에 사위였던 서모 씨라고 하는 사람이 독립생계가 없어야 됩니다. 독립생계가 인정이 안 돼야 돼요. 독립적인 생계가 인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어떤 독립적인 주체자인 것이고 문재인은 문재인의 독립적인 주체자니까 경제 공동체라고 보지 않게 되는 것인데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독립생계가 인정이 안 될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왜? 이미 결혼하고 난 뒤에도 이천십팔 년도까지도 문재인과 김정숙 부부의, 아, 부모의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 그게 뭐 계좌를 통해 가지고 다 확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입금이 뭐 됐다, 그리고 또 다달이 얼마씩 입금이 됐다, 이런 것만 우리가 분석을 해보더라도 이미 다 분석은 끝났고요. 아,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문다혜 씨는 결혼 이후에도 유-, 어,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도 독립생계가 인정이 안 돼서 문다혜와 문재인, 서모 씨와 문재인 같은 경우는 경제 공동체로 인정이 돼서 뇌물죄로 지금 적용이 됐다라는 겁니다. 아, 이미 뭐 검찰 같은 경우는 계좌에 대한 추적까지도 다 끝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드러난 바에 따르면은 김정숙이가 보따리에 오천만 원을 싸가지고 청와대 직원한테 줘서 그거를 청와대 직원이 김정숙 친구한테 전달을 하고 김정숙이 친구한테 뭐라고 부탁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우리 딸한테 좀 입금을 시켜달라라고 부탁했다라는 것까지도 드러났죠. 돈보따리까지도 지금 다 드러났습니다. 뭐하러 그렇게 하겠습니까? 불법적인 돈이 아니라고 한다면, 불법이 될 게 없다라고 한다면 김정숙 씨가 그냥 바로 딸한테 입금하면 되는 것이지 뭐하러 돈보따리로 그렇게 해가지고 청와대 직원을 동원해가지고 친구까지 동원해가지고 하겠냐고요. 백 퍼센트 이거는 누가 보든지 간에 돈 세탁을 위한 것이라고밖에 보이지 않죠. 참으로 진짜 징글징글했었는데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결국에 문재인에 대한 구속, 김정숙에 대한 구속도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 진실을 드러나는 법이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